아, 덥다. 덥지 얘들아. 더워도 마스크 잘 쓰고 해야지. 어? 왔어? 왔니? 더운데 어쩔 수 없지. 우리 나만 그런 게 아니잖아. 다, 다 더운데도 그러고, 그러고 있는 거니까. 이게 약간 어떤 그 뭐라 그럴까, 약간 붉은 악마 같은 느낌도 있고 그러잖아. 우리, 우리 모두는 다, 어? 마스크, 마스크 더워도 마스크 쓰고 해야 되니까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 침 냄새도 맡다 보니까 나쁘지는 않잖아. 또 각자 침 냄새, 내, 내 침 냄새고 하니까 이게. 백신 맞는다며. 백신, 너네 백신 맞는 거 굉장히 잘 된 거지. 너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맞는다 했지? 십구 일부터 삼십 일까지. 칠월 십구 일부터 삼십 일. 얼마 안 남았네? 삼십, 이거 네 받아, 마, 받아, 이거 맞아둬라? 이거 맞아두는 게 낫는 것 같아, 나는 이게. 아, 나는 맞았지, 나는. 나는 야, 얀센 맞았지. 나는 군필자니까. 선생님 군, 군대 갔다 왔으니까 얀센은 맞았지, 나는. 백신 같은 거, 너네 백신 맞, 맞기 전에 주의사항 같은 거 알아? 근데 막 뭐 젊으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? 뭐 얘, 그런 얘기 하는 애들이 백신 맞기 전 주의사항 같은 거를 알 리가 없지. 너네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. 그래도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. 자, 봐봐. 자, 집중해봐, 봐봐. 백신. 백신이 영어인 거 알고 있었니? 거짓말 하고 있네. 나는 한자인 줄 알았거든. 뭐 흰 베개, 약간 그 뭐 하얀 가루, 이렇게 흰, 나는 이게 백신 영어인 거 다 알고 있었어? 참 똑똑한 애들이네. 그 똑똑한 애들인데 말은 뭐 그런 식으로 하네. 자, 보여? 백신? 백신. 백신. 백신이 영어인 거 몰랐던 사람은 없, 없다는 거지, 일단. 백신 맞기 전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어, 얘들아. 백신 맞기 전에 주의사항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이거 지, 집중해야 돼. 자, 어, 첫 번째 컨디션. 컨디션이 좋을 때. 컨디션이 좋을 때 맞아야 된다. 그 다음 두 번째. 두 번째는 뭐가, 뭐라고 했지 내가? 발열. 열이 조금 난다. 열이 나면은 어, 어, 이거 이렇게 하면 통일이 돼야 되겠구나. 자, 이게 컨디션이 안 좋, 컨디션이 안 좋다. 그 다음에 발열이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급성 질환 같은 거 있잖아. 그, 어, 없는 친구들은 모를 텐데 아는 애들은 알 거야. 내가 이런 게 있어서 좀 신경 쓰고 있다. 뭐 치료 중이다. 그런 친구들은 뭐라 그랬어? 집중해야지. 선생님이, 선생님이 열심히 얘기하고 있잖아. 너네 백신 맞, 맞는 그 준비 과정에 대해서 어! 집중해야지. 선생님이 또 한 번 더 소리 지르게 얘기하면은 아, 안 되는 거야. 알겠지? 자, 선생님, 선생님 화내니까 무섭지? 이런 경우에는 백신 맞는 거를 좀 늦추는 게 필요하다. 필요하다. 그 다음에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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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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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너네 뉴스 좀 보면 알겠지만 이게 백신을, 백신이 무슨 뭐 그냥 예방접종이라서 그냥 가서 백신 맞으러 왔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수능은 전국, 전국에 있는 고삼 학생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. 이런, 이런 거를 고민해서 너네들한테 맞추는 거니까 그냥 쫄래쫄래 시장 가듯이 가서 맞을 수 있는 게 아니야. 무조건 지정된 병원에서만 가서 맞을 수 있다고.
뭐를 갖고? 너네 주민등록증과, 아, 너네 주민등록번호와 사진이 있는 신분증을 챙겨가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 얼굴과 주민등록번호가 나와 있는 신분증을 가져가야 된다. 신분증 챙기기, 제 시간에 지정된 곳에서만 백신을 맞을 수 있다. 늦잠 자고 갑자기 마음 변하고 안 나타나면 내일 맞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후순위로 밀려난다. 잘 기억해놔야 돼. 선생님 굉장히 진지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. 솔직히 조금 반했어, 너네들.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냥 백신 맞으면 차례 기다려서 순, 제 시간에 맞춰서 가서 친구들이 간다 해서 막 친구 맞, 맞는 거 보고 막 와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그냥 점잖게 맞자. 알겠지? 자, 이러고 맞고 그냥, 그리고 이거 그냥 백신 주사 같은 것들도 그냥 특히 더 아픈 게 아니라 너네 독감 접종 이런 거 해봤잖아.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고, 이거 화이자 화이자 백신을 맞잖아 너네가. 근데 이거를 mRNA 백신이야 이게. mRNA 백신은 이래. 그냥 어 이거 너 찾아보면 되는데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. 근데 이제 뭐가 있냐면 얘들아, 백신을 맞았잖아. 백신을 맞고 난 다음에 이상 반응들을 좀 확인을 해야 돼. 이게 굉장히 드물게 심근염, 심근염, 그 다음에 심남, 낭, 염. 어, 이 굉장히 드물게 이 두 개의 질환이 생길 수도 있다. 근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이게 아니라 이게 두 개 뭔지를 너네가 알아야 돼. 왜 알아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줄게. 너네가 알면은 바로 가서 치료를 하면 되는 거잖아. 그 증상들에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, 선생님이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니? 심근염, 심장, 심장에 근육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, 심낭염, 낭, 자 주머니, 낭, 막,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심낭염이라고 해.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간혹 가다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딱 맞고 나서 심장 근육에 염증이 생길 수도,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야. 이걸 너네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. 수민아, 알겠지? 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냐면 맞고 나서 어 심장이 좀 두근거리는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좀 흉통이 있는 것 같고, 흉통이라는 건 이제 괜히 심장 쪽에 심, 통증, 아 심장 아파 이런 느낌이 있다? 너네가 알 거야. 원래 그전엔 없었는데 당연히 얘들 하면 막 뛰고 나면은 숨 헥헥대고 이렇게 하고 하는 거는 있지. 그런 거 말고 숨이 가빠지거나 심장이 쿵쾅쿵쾅 하는 것 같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아프다 하면은 바로 너네 주변에 부모님이나 선생님들께 가서 말씀드려야 돼. 우리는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어른들한테 말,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들이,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병원 가서 진찰하고 이거 다 치료를 하면 된다. 근데 이게 내가 이게 솔직히 여기까지가 내가 준비한 건데 약간 좀 더 부족한 면이 있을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이제 전문가분을 모셨는데 이제 그 영상 자료를 한번 볼까? 자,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틀게.
심낭염의 경우에는 심낭이 자극이 될 때 통증이 옵니다. 그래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거나 또는 자세를 바꾸거나 기침을 할 때 통증이 온다. 그러면 심낭염을 의심해 봐야 되고요. 심근염은 근육에 생기는 염증이기 때문에 자세 변동이나 무관하게 가슴에 통증이 올 수가 있고 호흡곤란이 생길 수도 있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생긴다면 심낭염이나 심근염인지 병원을 방문하여서 평가해 볼 것을 권합니다. 백신 접종 후에 일 주 정도는 과도한 신체 활동, 특히 학교에서 하는 축구라든가 농구, 달리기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실 것을 권하고요. 자신이 백신 후에 몸 상태를 선생님이나 부모님과 반드시 공유해서 변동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또 보호자들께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학생들이 백신 접종 후에 특별한 증상이 생기는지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하. 끝났어? <clears throat> 졸면 안 돼. 다 들었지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여기 선생님들이 굉장히 설명 잘, 잘 하시지 않았어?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, 뭐라고 했어? 일주일 동안은 격한 운동하면 안 돼. 막 축구하고 막 뛰어다니고 하면 안 돼. 격한 운동하지 않기. 그치? 심낭, 심근염, 심근염, 심낭염의 증상을 알고 있다가 요게 그건가 생각이 들면 바로 여쭤보기. 자, 요거 두 개를 잘 지키면 돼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맞고 나서 삼십 분 동안 이상 반응이 있는지를 봐야 돼. 알겠지? 근데 이제 간혹가다 이럴 수도 있어. 이제 약간 알레르기 반응처럼 딱 맞고 나서 뭔가 얼굴 눈도 퉁퉁 붓고 입술도 퉁퉁 붓고 목이 간질간질하면서 숨쉬기도 버거 어려워지고 이러면은 그냥 바로 일일구로 전화를 해야 되는 거지. 그런 거에 이제 삼십 분 동안 이상 반응이 있는지를 한번 보는 거고, 이거 외에 이제 어 이제 심장 쪽에 두근거리는 게 있으면은 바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 된다. 알겠지? 선생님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 잘했지. 아, 아, 마, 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 까먹지 말고 마스크 항상 쓰고 다녀라. 알겠지? 방역수칙 잘, 잘 지키고 좀만 더 하면 돼. 우리 이겨낼 수 있잖아. 마스크, 마스크 쓰, 쓰고 다니고 깜빡하지 말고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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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딱 하나, 딱 하나만, 선생님, 잠깐만. 그 아까 내가 선생님 그랬잖아. 급성 질환이나 가지고 있는 질환이 있는 학생들은 무조건 미루는 게 아니라 그걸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같이 결정을 한다고. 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결정하는 거니까 무조건 너네 먼저 판단해서 막 미루거나 그러면 안 돼.
급성질환이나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질환이 있는 친구들 잘 들어주시고, 그게 선생님이 첫 번째 조금 헷갈렸다. 선생님도 사람이니까 나도 사람이니까 조금 인간미가 오히려 느껴지니까. 그 다음 두 번째, 지정된 병원이 아니라 지정된 장소, 예방접종센터에 제 시간에 맞춰서 가면 되는 거다. 알겠지? 선생님 약간 그 두 개만 미안해요. 그리고 내 실수 이렇게 하기 전에 너네 시간 잘 맞춰라. 알겠지? 너네도 늦으면 안 되니까. 자, 내 마스크 잘 쓰고 나 간다. 미안. 간다.